충남도가 FTA 개방 등 수산 여건 변화에 적극 대처하기 위해 수산 분야 R&D 연구 역량 강화에 나섰습니다. 충남도는 19일 수산연구소 혁신과제를 선정하고 오는 2014년까지 110억 원을 투자해 미래 수산업을 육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도가 선정한 혁신과제는 수산연구소 시설 현대화, 수산 분야 R&D 연구 역량 강화, 연구 유망업종의 교육 강화와 기술 이전 등이며 이에 따른 고부가가치 품종의 연구개발로 어업인의 새로운 소득원을 창출하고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전략입니다. 분야별 투자 계획을 보면 2013년까지 수산연구소 연구동의 시설 현대화 등 연구 환경 개선에 60억 원, 고부가가치 품종의 산업화를 위한 R&D 사업에 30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. 또한 서해 특산종인 새우 양식의 생산 비용을 절감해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친환경 고밀도 새우 양식을 연구하고 철갑상어와 황복 양식 등 기능성 어종의 양식 방법을 이전해 산업화할 방침입니다. 수산연구소를 중심으로 한 이번 혁신사업 추진이 FTA 시장 개방이라는 어려움 속에서 어업인의 자립 능력을 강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CNI 뉴스 김지윤입니다.